어때? 밖에 나오니까?
좋아.
좋아?
오빠, 나 머리 묶어줘.
어? 머리?
응.
오빠가 머리를 진짜 잘 못 묶어.
그래도 예뻐.
어려워. 잘 못할 것 같은데. 어떡하지?
몰라.
머리 이쁘게 묶어줄게. 예, 좀만 기다려. 저 여동생 머리 한 번만 묶어주실 수 있을까요? 아, 제 여동생 머리 한 번만 묶어주실 수 있을까요? 아, 네. 혹시 머리 묶을 줄 아시나요? 아, 그래요? 저 혹시
응.
집에 어떻게 묶고 싶어?
삐삐로.
삐삐로.
나도. 할까? 어, 귀여워. 귀여워.
다시 해봐도 될까요? 제가 배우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 해도 될까요?
너 다시 묶어라. <laughs> 잠깐만, 머리 묶어줄게.
잠시만.
위로 묶어줄까? 밑으로 묶어줄까?
그건 상관없어요.
그건 상관없어. 혹시 이거를 이렇게 묶어도 되나요?
네.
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묶어.
네, 저도, 아, 전 완전 몰라가지고, 그냥,
아, 제가 잘 못 묶어가지고 죄송해요.
아, 괜찮습니다.
머리 묶어서 어떻게 묶고 싶대?
삐삐요.
아이고 참.
아, 진짜 미안해. 오빠가 이런 거 좀 배워올게.
야, 어린 동생이야.
아, 네.
예쁘지? 어린 동생.
네.
오빠 이거 잘 보고 배워서 나 체육대회 같이 가지고.
어, 다 땄다.
오빠한테 한번 찍어서 보여달라 그래. 궁금하지? 어떻게 됐나?
찍어서 보여줄까, 지유야?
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려요?
아, 네.
잠시만요. 그리고 이런 거 할 때는 그 머리끈 그 고무줄 쨍쨍한 걸로 하는 게 더 잘 묶여요.
네. 아, 진짜요?
네, 네, 쨍쨍한 거.
쌩쌩한 거요?
머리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실래요? 하나 넣고 얘를 또 가운데로 넣고.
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쁘지? 이쁘게 따주셨어. 지유야, 언니가 되게 이쁘게 따주셨다. 인사. 감사합니다. 어.